부산가톨릭평화방송 개국 이십 주년 기념 캠페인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강금속 송정석 레오입니다. 우리 용호성당에 사랑의 집 고치기 그런 운동을 펼쳐가지고 한 달에 한, 한 가구 정도는 헌 집을 새 집으로 바꿔주는 그런 운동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거기에는 지체가 부자유한 사람이라든지 연세가 많은 분들이 이제 사는 집인데, 옛날에 살던 집을 깨끗하게 고쳐서 방도 깨끗하면은 그분들이 얼마나 해맑은 웃음을 웃는지 정말로 보람 있고 기분 좋았습니다. 자기 자신을 낮춤과 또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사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사랑합시다.
이 캠페인은 주식회사 삼강금속이 함께합니다.